이제 우리가 3차 방정식의 세 근이 주어졌을 적에 그거를 3차 방정식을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자. 우리가 뭐 2차 방정식 두 근이 주어졌을 적에 2차 방정식 세우는 거하고 똑같아. 자, 세 근이 알파, 베타, 감마고 이제 최고차항 세제곱의 계수가 1인 3차 방정식은 결국 이렇게 되겠지. 자, x 마이너스 알파 곱하기 x 마이너스 베타 곱하기 x 마이너스 감마는 0이다. 이렇게 하면 된다 이거야. 자, 그리고 이런 이제 곱셈 공식에 의해서 전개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해도 되겠지. 뭐다? X 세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어떻게 돼? 세근의 합. 자, 요거는 2차항의 계수가 되고 플러스 각각 두 근의 곱의 합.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 요거는 x의 계수가 되고, 그지? 그 다음 마지막 세근의 곱 해갖고 마이너스 요래 하게 되면 상수항이 돼서, 자, 이렇게 하면 된다 이거지. 자, 그럼 밑에 물론 여기 계수가 1이 아니고 뭐 어떤 임의의 a가 있다 치자. 그러면 여기 앞에다가 어떻게 돼? 앞에다가 여기 a 배주면 그냥 되는 거야. 자, 여기다가도 어떻게 이 앞에다가 a 배주고 정리만 하면 된다. 자, 그러면 이제 한 예제를 풀어보도록 하자. 세수 마이너스 1, 2 플러스 루트 2i, 2 마이너스 루트 2i를 세근으로 계수, x 세제곱 계수가 1인 3차 방정식 세라 그랬지. 자, 그래서 요거에 의해서 이렇게 해도 되고, 뭐다? X 플러스 1 곱하기 어떻게 요거, 자, x 요거 다 반대로 부호하게 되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루트 2i, 그지? 그리고 요거에 의해서 x 마이너스 2 플러스 루트 2i는 0 이렇게 해도 되겠다. 계수가 1이니까 이건 그냥 1이고. 자, 이거 말고 뭐 이걸 다 전개하기 힘드니까, 자, 요런 식으로 만약에 해야 될 필요가 있잖아. 자, 이럴 때는 어떻게? 먼저 세근의 합, 그지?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요걸 먼저 계산한다고 하면 이걸 더하는 거잖아, 그지? 자, 이걸 다 더하게 되면 여기하고 여기 없어지면서, 그지? 4 마이너스 1 남으니까 3이 되겠네, 그지? 자, 그 다음에 두 근끼리 곱의 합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 해보자. 자, 그럼 마이너스 1 곱하기 2 플러스 루트 2i, 그지? 그리고 더하기 2 플러스 루트 2i 곱하기 2 마이너스 루트 2i, 그리고 더하기 2 마이너스 루트 2i 곱하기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지? 자, 그러면 이걸 정리해서 전개를 하게 한다고 해보자. 자, 요거는 그러면 여기는 앞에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루트 2i. 자, 여기는 어떻게 되노? 자, 합차 공식에서 2의 제곱, 자, 플러스 4. 그리고 이거는 마이너스, 자, 루트 2i 제곱이니까 2하고 i 제곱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2가 되겠네. 자, 요 뒤에 거는 마이너스 1을 곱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1. 자, 여기는 플러스 루트 2i 이렇게 되겠네. 자, 그럼 여기 없어지고, 그지? 자, 여기 없어지고, 요거 마이너스하고 2하고 없어지고, 4에서 빼기 2 되니까 요건 2가 되겠네. 그지?
자, 그 다음에 세근의 곱 알파 곱하기 베타 곱하기 감마는 마이너스 1, 그지? 그 다음에 2 플러스 루트 2i, 그 다음에 2 마이너스 루트 2i, 그지? 자, 그럼 요게 요걸 먼저 하게 되면은, 자, 어떻게 돼? 여기가 합차 공식에 있어 4고 마이너스 루트 2i 제곱이니까 플러스 2가 되겠네. 그지? 그러면 요거는 마이너스 6이 되겠다. 그지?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해서 3차 방정식을 세우게 되면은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세근의 합 요거지. 그러니까 3x의 제곱 플러스 두 근의 곱의 합 요거 2가 되겠지. 그지? 플러스 2x가 되고, 그 다음 다시 마이너스 세근의 곱이니까 상수항은 플러스 6은 0. 그래서 요게 답이 되겠다. 자, 이제 계수가 3차 방정식 계수가 이제 유리수일 적에 이제 3차 방정식 근이 기본적으로 3개가 있겠지. 자, 그 중에 한 근이 a 플러스 b 루트 m이 요게 근이다 주어지면은 반드시 요거에 대해서 켤레근 a 마이너스 b 루트 m이 한 근이 또 하나의 근이 된다는 거 기억해 두자. 자, 그 다음에 뭐 만약에 계수가 실수다 치자. 3차 방정식 계수가 실수이면, 그지? 만약 한 근이 a 플러스 bi가 한 근이면은 여기 켤레 복소수 a 마이너스 bi가 한 근이 된다는 걸 꼭 기억해 두자. 그래서 조심해야 되는 것은 늘 그런 건 아니야. A 플러스 b 루트 m이 근일 적에 a 마이너스 b 루트 m이 근이 되려고 하면 그 계수가 다 유리수라 해야 돼. 그래서 그러고 a 플러스 bi가 그 근이면은 켤레 복소수 a 마이너스 bi가 근이 되려고 하면 계수들이 다 실수일 때 여기 성립되는 거야. 자, 이게 2차 방정식의 켤레근 할 때도 배웠지. 그래서 이건 설명은 넘어가고 관련된 문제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문제를 통해서 공부를 해보자. 자, 3차 방정식 x의 세제곱 마이너스 3x의 제곱 x 플러스 b다. 물론 ab를 구하라 하겠지. 자, 한 근이 이거다 이러면 아, 뭐다? 1 마이너스 i도 또 다른 한 근이다 이거지. 됐지? 왜냐면 여기 실수란 말이 나와 있잖아. 실수 AB, 요거 AB의 곱을 구하라 했잖아. 그지? 계수가 다 실수단 말이지. 그러니까 a 플러스 1 플러스 i가 근이면 1 마이너스 i도 나머지 한 근이 되고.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할까? 자, 요래 요래 주어지고 나머지 한 근을 그러면 우리는 알파라 해보자. 알파 됐지? 자, 알파라 하면은 근과 계수의 관계 써보자. 알파 세 근의 합 알파 더하기 1 플러스 i 더하기 1 마이너스 i는 마이너스 요거분의 1분의 마이너스 3이 되겠지. 그래서 3이 되는 거야. 그지? 자, 그러면 알파를 알아내잖아. 그지? 알파는 얼마야? 자, 여기 계산 요거 요거 지워지고 요거 둘이 합했는 게 2인데, 자, 우변 이항 되면은 알파는 나머지 2가 되겠네. 그지? 아, 1이 되겠네. 그래서 실근 하나가 되고 혹은 두 개가 된다. 이렇게 할 수 있지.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럼 이제 그 나머지 이제 그 A하고 B를 어떻게 알아내냐면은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하는 거지. 자, 두 근의 곱의 합 이렇게 해볼까? 자, 1 플러스 I 하고 요 알파하고 곱한 거 1 더하기 1 플러스 I 곱하기 1 마이너스 I 더하기 1 마이너스 i하고 1 곱한 거. 이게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플러스 1분의 a가 되니까 이게 a가 되겠지. 그래서 자, 보자. 그러면은 a는 어떻게 되는지 보자. 요지 정리해 봅시다. 요 1 플러스 i, 여기 1 마이너스 i에 의해서 요거 i가 없어지고 2가 남지. 2고, 자, 요거는 어떻게 되나? 자, 1의 제곱 1 빼기 i 제곱이니까 또 i 제곱 마이너스니까 또 플러스 1로 바뀌겠지. 그래서 a는 4가 되겠다. 그지? 자, 그 다음에 b는 자, a 4 알아냈고, 그 다음에 세근의 곱, 자, 요거 하고 1, 그리고 요거 1 플러스 i, 그리고 요거 1 마이너스 i, 요거는 마이너스 요거 분의 요거가 되니까 마이너스 b가 되겠지. 따라서 요거를 계산하게 되면은 여기는 2잖아, 그지? 요거 2잖아. 그러면은 마이너스 b는 2이기 때문에 b는 뭐다? 마이너스 2. 따라서 구하려고 a 곱하기 b는 마이너스 8 이렇게 알 수 있다 이거지. 자, 어떻게 이걸 써먹었다? 여기서는 자, 계수가 다 실수이기 때문에 복소수 한 근 1 플러스 i가 주어지면 여기 켤레 복소수 얘도 하나의 근이라는 거, 근이라는 거 주고 나머지 한 근은 그럼 뭐다? 알파로 주고 이렇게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해서 나머지 한 근뿐만 아니라 a, b 이렇게 알아낼 수 있겠지.